안녕하세요, 언더독입니다. 자, 제가 예전에 무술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때 당시에는 뭐 유에프씨 같은 게 없었으니까 이소룡 같은 사람이 되고 싶었죠. 아니면은 최배달 이런 고수가 되고 싶었어요. 태권도도 배우고 무에타이, 복싱 이런 걸 배워보는데 뭔가 동양 무술만의 그런 신비함이 있잖아요. 뭐 호랑이권, 당나귀권, 뭐 사마귀권. 뭐 그래서 고수를 찾아다녔어요. 그러다가 어느 한 체육관을 가게 됐는데 지금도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포스터를 한번 보세요. 이 포스터는 그분께 아니라 그분의 제자가 제작을 한 거여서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참고만 하세요. 이 특전무도를 만드신 분이 어떤 분이시냐면은 인터넷 댓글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 제물포 특전무술 관장님은 우리나라 특수부대 장교들과 교관단 사이에서는 최고 실력자라고 존경받는 분이고 지금도 국방부 전문위원으로 활동하시는 아주 훌륭한 분이십니다. 내 인생에서 최고의 행운은 어린 시절 땡땡땡 총관장님께 지도를 받은 것이다. 세상 사는 게 힘들 때마다 큰 힘이 되고 정말 좋은 방향으로 일이 잘 풀리게 되어 뭐 땡땡땡. 단지 시범용으로 개발된 특공무술과는 전혀 다른 현재 국방부에서 최상급 특수무술로 확정된 특전무술 창시자를 직접 뵈고 직접 실력을 확인하기 바랍니다. 뭐 댓글은 그렇고요. 제가 만나본 이분은 칠공칠 특수부대 군인이 아니라 군인들을 가르치는 교관이었어요. 무술을 가르치는 교관. 운동을 배우러 온 그 학생들한테 두드려 패면서 가르치는 걸로도 유명했었어요. 그렇게 쌀벌했어요. 근데 여기 체육관을 가보시면 정말 지금 말하지만 정말 거지 같았어요. 창문도 다 틀어지고 깨지고 뭐 찬바람 들어오고 겨울에는 춥고 뭐 문도 나무문이라서 뒤틀리고 구멍도 나 있고 하여튼 그랬어요. 근데 이분을 딱 만나는 순간 눈빛이 정말 남달랐어요. 눈이 막 이렇게 쫙 째지진 않았는데 날카로운 뭐 그런 살기가 있다고 해야 되나? 키도 별로 안 큰데 땅땅하고 근육질이었고, 그분 주먹을 보면은 주먹 여기에 굳은 살이 장난 아니게 배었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 이런 데도 손 등까지도 굳은 살이 배어 있었어요. 그런 분을 만나니까 체육관이 그때부터는 뭔가 달라 보이는 거예요. 은둔 고수를 만난 그런 느낌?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 배우고 나간 사람들이 대부분 특수부대로 많이 갔어요. 못해도 해병대. 이분한테 운동을 배우면서 하나 크게 느낀 건, 그 전에 다른 운동할 때는 보통 하루에 한 시간씩 하잖아요. 이분은 한 시간 반인데 뭐 발차기도 하고 뭐 주먹도 날려보고 뭐 이것저것 해보잖아요. 그 고수에 대한 그 제 머릿속에 어떤 고정관념을 깨준 거는, 이분이 만약에 돌려차기를 한다 그러면 그것만 하는 거예요. 돌려차기 백 번 하면은 그냥 차는 거예요. 차고 또 차고 또 차고 그렇게 해서 백 번을 다 채우잖아요. 그러면 또 이번에 왼발, 왼발 또 백 번. 그리고 또 다른 걸 하느냐? 아니에요. 공중에다 찼으니까 이번에 샌드백에다가 오른발로 하나, 둘, 셋, 넷 백 번 채우면은 또 왼발. 그렇게 해서 또 백 번을 또 채우고, 또 이번엔 미트 이렇게 잡아주는 거 있죠? 거기다 대고 또 백 번.
이번 또 왼발 백 번. 이런 식이에요. 이것 때문에 제가 고수에 대한 그런 고정관념이 깨졌어요. 하나만 잘하자. 유에프씨도 봐봐요. 챔피언이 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라운드 잘하는 사람은 입식 타격으로 잘하는 사람한테 타격으로 밀려요. 어떻게든 그라운드로 끌고 가서 자기 자신한테 유리한 판으로 바꾸고 거기서 이기잖아요. 그냥 무조건 하나만 하는 거예요. 무식하게 그냥 하나만 죽어라! 그냥 무식하게 그거 한 번만 딱 걸려라. 그런 식이에요. 김연아도 보세요. 트리플 점프인가 뭐 삼 단 뛰기 뭐 그거 있잖아요. 그거 완벽하게 못 하잖아요. 자기한테 잘하는 걸로 유리하게 구성해서 그걸로 연기를 하죠. 이걸 삶에 적용해보면 뭐 개인 사업 할 때도 블로그도 해야지, 인스타도 해야지, 유튜브도 해야지, 홈페이지 해야지, 인맥 쌓아야지, 독서 해야지, 뭐 이것저것 하는데 유튜브면 유튜브, 인스타면 인스타, 뭐 홈페이지면 홈페이지, 딱 하나만 하는 거죠. 주구장창 그것만 키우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하나가 어떤 기본 이상이 되면 나머지는 도미노처럼 착착착착 이어져요. 고수라고 해서 뭐 태권도 고수라고 해서 모든 걸 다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그것처럼 재산이 많건 잘생겼건 마케팅을 잘하건 엑셀을 잘하건 영어면 영어, 하다못해 화투를 기가 막히게 잘해가지고 고니처럼 뭔가 하나만 두드려 패서 백 번 두드려 맞다가도 그냥 주먹 한 방에 케이오 역전을 시키면 돼요. 인생 한 방이라고 하잖아요. 약점을 분석해서 그걸 보완하고 강화시키려고 하는 거는 분명히 한계점이 있어요. 그리고 또 뭐 요즘에 워라밸이라고 해서 일과 인생의 어떤 조화를 꿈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떤 특정 기간에는 하나에 전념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자면 이 고수분과 뭐 사연도 많은데 뭐 그런 것들은 중요한 거 아니고 여기저기 특별한 비법을 찾아다니는 거는 아니라고 봐요. 기본 중에 기본 딱 하나만 잡아서 죽어라 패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더만 올라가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이어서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넘어져서 성공을 하게 된다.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다 잘하는 멀티플레이어 그런 거 꿈꾸지 마시고 죽어라 하나만, 기본만 죽어라 팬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